자, 밥에 양념 좀 넣어줄게. 여기.
내가 요즘 말하면
어. 잊지 말까? 그게 굴밥인데 그냥 김치도 먹고 요거도 먹었어. 요거 다 먹으러 오늘. 이거 갈비도 먹고. 갈비 그때 그 뽑아놓은 거. 이거도 먹고. 엄마도 이거 돈나물은 그냥 슬슬 먹어도 소화 잘 되겠다. 양념 좀 넣지. 간장 양념. 안 열래? 좀 넣어줄까? 아이고, 김치. 그리고 망고 한 먹어보자. 망고 이제 망고 한 삶아서 갖고 왔는데 실패 봤는데. 오늘 센터에서 밥 많이 안 먹었나? 응?
혼자 밥 먹었다.
먹었는데 근데 오늘 빨리 또 밥 달라 카노.
그 밥은 그냥 사람이 많이 왔네. 밥 그거가 놓은 거네.
밥이 적더나?
그리고 밥 안 되고 싶으냐.
밥 좀 먹고 조금 주더나? 엄마가 조금 달라 그랬겠지.
하나뿐 떠먹다 서러분 때문에 없더라.
이제 망고가 애플 망고 숙성이 좀 됐는가 보다. 애플 망고 이게 좀 익혀갖고 팔아야지. 너무 안 익힌 걸 갖고 와서 파니까.
밥은 더 했는데 사람 너희나 더 왔거든.
엄마 그 우유장인가? 엄마 그 회장님이가. 좋겠다. 엄마 마음대로 하니까. 그러니까 밥이 적다더나.
어?
밥이 적어서 조금밖에 안 주더나.
오늘이 무슨 요일인가? 망고도 먹어보고. 그리고 밥을 조금밖에 못 먹어가고 아까 배고프더만. 몇 시고? 7시네. 자,
이거 뭐?
엄마 먹는 폼이 뭐 밥이 많겠다. 밥 아예 좀 들어버릴까?
응?
밥 좀 들을까 얘? 다 먹겠나?
좀 떨어갖고.
밥이 이게 엄마 이거 밥은 적게 먹고 이거 고기 이거 다 먹어라. 내가 밥이 많겠다. 밥 먹기 전에 그거부터 먹었잖아. 엄마 입맛이 완전 개시대. 이제 망고 딱 이제 숙성된 엄마 먹네. 그전에는 먹으래도 안 먹더만. 이제 맛있지?
조금 맛있네.
처음 사갖고는 그 숙성이 안 돼가 맛이 없었거든. <clears throat> 이제 맛있네. 그 밥 먹어서 밥부터 먹고 먹었어. 너는 이게 김치도 좀 먹어보고. 그거 다 먹고 밥부터 먹었어.
아따, 얼마나 좀.
문역으로 나눴다가 이따가 막 간식으로 먹던지. 어쩔래. 김치도 먹어봐라. 김치 시원하네.
부활의 현장에 오니까. 부활의 현장.
엄마 지금 요거 고기랑 요거 다 먹으라 오늘. 다른 건 조금씩. 그래도 과일 맛있다 이거. 자, 굴 좀. 이 굴 먹었어 굴. 저쪽에 팔에 아름다운 경치 보면서 밥 먹자.
아한테 그건 돈 어디 쓰노?
뭐가?
홍수에 각시.
홍수의 강씨가 왜? 갑자기 홍수의 강씨가 또 뜬금없이 왜 나오나?
산팔아가고 돈 또 어디 갖다 쓰노?
다 써놓으니까 팔았겠지. 쓰려고 한 게 이미 다 써놓으니까 그 갚느라고 팔았겠지. 몰라.
가시나 참. 강하도 그래.
나머지
그 조상이 그거 다 있는데 그거 다 팔아가 조상을 그 날리고.
장손
조상이는 예수 믿더니 뭐 조상도 다 날리고.
예수 믿거나 뭐 믿어도 조상 귀신 없다 엄마.
까먹을 조상이는 그거 놔둘 거야 그래. 산을 아파노.
왕때 그 누가 따주나. 아, 홍급했다.
좀 뭔 소리 하나?
물땅 하려고 하면 물을 헛자마자 불을 놔버려. 근데,
엄마 그 아까 정희가 거기 있나 센터에?
응?
정희 있나?
정유에서 그게 오나?
엄마 아까 내하고 전화 바꾼 사람 정희라던데.
아,
몰라, 아닌갑다. 응, 알죠.
정의가 있는 어디 사나, 사나 어디 사는가.
응.
누구 영감을 사고더라. 그래, 잘 때야 저리를 그냥 뭐, 그 못해 그런 거 생각해야 한다.
엄마 정희가 누군데?
빨리 잡자, 이거.
아이고야. 이거
가서 그게, 제가 병 들어가, 대단히. 바글바글 퍼붓대. 아버지 말라날라니겨.
맞다.
뭘 했느겨, 그만.
말라노. 음.
제가 그거 하나 보고 가다도 못 나가. 참, 제가 그거 내 것이 언제가.
엄마, 엄마 있잖아. 센터에서 마치고 올 때 되면 선생님들이 신발을 전부 다 갖고 와서 어르신들한테 이렇게 앞에 놔주지, 그지?
응?
신발을 어르신들 앞에 이렇게 어르신들 신발 갖다 주지, 그지? 그게, 응?
몰라. 템빨 다 떨어지래, 어디다 갖다 준다.
예. 그러니까 갖다 주잖아, 그지? 그게 왜 갖다 주냐면 어르신들 집에 갈 시간 되면 막 갑자기 막 한 4, 50명이 욱 문 앞으로 밀려오면 서로 신발 신겠다고 막 밀려오면 넘어지겠나 안 넘어지겠나 부딪혀서 넘어지잖아, 그지? 그러니까 넘어지지 말라고 그 신발을 다 어르신들 앞 앞에 갖다 주는 거라. 그 팔러 오는 거 아니라 엄마. 그래서 그거 그 신발 나 하나 줘 그러면 안 돼. 각자 다 신발 주인이 있는데 그 신발을 팔러 온다고 생각하면 안 되지 엄마가. 옷도 그렇고 어르신들 잠바 입고 오잖아. 그러면 받아놨잖아. 받아가 딱 걸어놨다 갈 때 되면 곧 입혀서 보내야 되잖아. 그래서 그 각자 어르신들 주인한테 주는 건데 엄마는 막 포항에서 갖고 왔는데 팔러 왔다고 생각하면 안 되지. 그지?
내가 안 봐준다. 내가 입고 있다.
그래 어쨌든 벗어주는 사람도 있고 하잖아.
장사하면 말가 보여주고 해서.
아, 그러니까 그 갈라입는 옷이 아니라고. 자기 옷 갖고 가는 거기 때문에 신발도 막 내 거 하나 내놔라 그러면 안 된다고.
음.
엄마 신발만 신어야 돼.
나 신발 딱 신고 내 신발도 딱 건데.
그런 센터에는 장사 못 들어와. 장사 들어오면 쫓겨난다 엄마. 그런 예.
내 신발 딱 신지 나 신발.
그런 센터에 장사가 들어오면 큰일 나지. 천천히 안 먹었어. 살 들었구나. 천천히 먹어야 된다.
그거 내 답대는 살면은 바실
말하지 마라. <clears throat> 예, 엄마 말하지 마소.
실컷 하는단 말이야. 우리 같이 겁다 이기라. 가만 보면 뭐
말하지 마 엄마. 지금 밥 먹을 때. 기침하잖아.
내가 막 죽어자대 뭐 이거 봐 저거 봐.
엄마.
그래 어야라고 대하고. <coughs> 통구 내가 불다 설 줄 알지를 전화다 다 손대 내가 해놨구만 됐다 그거.
밥 먹으면서 <clears throat> 물 좀 먹어볼래?
<coughs> 먹었나? 너희 집 관계하면 떠나겠다. 내가 가지고 있다 자꾸 뜯어 뜯어 내버려. <coughs>
밥 먹으면서 말하지 말고. 밥 먹으면서 말하지 말고. 자, 알았어. 이거.
아, 다 나는 뭐 막 자꾸 그래버려. 아이 따뜻 된 걸 자꾸.
<coughs> 요거 자꾸 70 나는데 그래. 그 뒤에 영감제가 하나 더.
밥 먹으면서 말하지 말고 엄마 그냥 먹었어.
봤다고 무슨 꽉꽉 해서
감당도 못하면서 자꾸 말하려고 지금 그러고 있다. 엄마 멸치 요만큼만 먹어라. 이거 내가 다 먹을게.
다 모아.
안 먹을래?
응.
나 안 먹어.
요거만큼 엄마 먹어라. 이거 돈나물 좀 먹어보소.
응?
돈나물 먹어보소 이제. <clears throat> 엄마 안 나눌게.
돌라면 니 다마.
엄마 이건 소화 잘 된다. 이건 요만큼만 먹어봐라. 돈나물 다 다 이제.
이거 자고 좀 따나. 안 뜨거.
잡아다.
나나 다 하지 말고 좀 안 뜨거요. 그래, 그만 잡아라. 그러면,
내쉬고. <clears throat> 오프고 DDD 오프 DDD 되겠다. <clears throat> 일주일 꼬박 힘들겠네. 다행히 토요일이 근무라서 좀 편하다 그래도. <clears throat> 이거 갈비 먹어라 갈비. 내일 아침은 <clears throat> 차려놓고 가지 말아야 되겠다. 와서 엄마 먹어도 지금 먹네 오늘 아침처럼.
응?
<clears throat> 내일 아침 <clears throat> 안 차려놓고 갈 거라고. <clears throat> 오늘 엄마 차려놔니까 먹지도 않고 와서 내 와서 먹었잖아. 오늘 아침에 왜 안 챙겨 먹었노? 일찍 좀 챙겨 먹으라니까.
먹었다고.
내 와서 먹었잖아. 엄마 먼저 먹고 있으라니까 안 먹고 있었냐고.
그 작을라는데 먹었다.
오늘 같이 또 옷 입지 말고 그냥 있어라. 와서 다 입힐 거니까. 엄마 알았지요? 신발이나 옷 같은 거 팔러 오는데 아니야 거기. 그 내 거라고 달라고 막 그러지 마 알았지? 언니한테도 그렇고 다른 쌤들한테도.
팔라고 뭐 팔라고.
그 엄마 맨날 옷 팔러 온다 하잖아. 옷 그 장사 온다잖아. 오는데 아니야. 그 센터에 어르신들 신발 옷을 집에 갈 때 다 자기 것 어르신들한테 찾아주는 거야. 알았지? 그 신발 달라 그러고 땡깡 부리면 큰일 난다.
응. 팔라 안 나가야 가봐라. 한 건 내가 살것도 사고 나 이렇게 했다. 그날 다 줄라까 다 가봐라.
그 팔러 오는 데도 아니고 엄마 어르신들 신발 이제 자기 거 신고 보내려고 하는 건데 엄마는 그걸 내 신발 찾아와라. 야도 하나 사와야만 되지 엄마.
어디면 보내노?
어르신들 집으로 보낼 때 신발 신고 옷 입혀서 보내야지. 안 그러나? 맞지?
친구 있나?
센터 안에서는 실내화 신고 있잖아. 그지? 맞지? 엄마, 그 언니 그 센터 안에서는 신발 뭐 신고 있나?
하얀 거.
하얀 실내화 거기서 주지? 그거 신고 집에 가나? 아니지. 신발 갈아 신잖아. 그래, 시제신 갈아 신으려 그러면 어르신들이 문 앞으로 확 나오면 한꺼번에 신으면 안 되니까 그걸 다 어르신들 앞 앞에 갖다 준단 말이야.
기주실이지.
엄마는 갖다 줄 때 그걸 막 엄마 생각에 장사 왔나 보다라고 생각하는 그거 아니라고. 그제?
갖다 안 준다. 다 요 얹어 놓는다.
그래, 언제 놓으면 어르신들이 그지? 그 앉는 그 신발 신는 자리에 딱 얹어 놓잖아.
그래.
그래, 그런 거지. 그게 남의 신발, 장사 신발 엄마 하나 얻어와도 되는 신발 아니라고. 달라 그러지 말고 옷도 그렇고. 알았지? 다 자기 그 어르신들 신발이고 옷이야.
시제 신발 얹어 놨다가 그 시제 신발 내려줄라. 자기 내라 신거라지.
아,
언제 저 사람도 없다. 내려주다고. 며칠 거 저지.
알았습니다. 센터에서 전화 안 오게 해야지. 응? 언니가 나한테 전화 오면 어쩌자 말이고. 저것만을 해결 못 해갖고 막내 동생한테 전화하면 내가 어찌 해결하노?
이게 전하다.
몰라요.
어머.
하여튼 센터 가서 똑띠 좀 잘하시라고. 깽판 치지 말고.
내가 뭐 깽판지 내가 내 신거지 내려주려고 내가 내려주고 있을 때 그걸 그래.
그래 말이야. 그래 말이야. 엄마, 요거 먹을래 말래 문어.
뭐.
이제 요거 다 먹으라면 다 먹고 치하자. 나는 갈 준비하고 할 거니까 엄마도 지금부터 1시간 동안 먹을 거잖아, 그죠? 다 먹어서 많이, 많이 드세요.
나 내 지금 앞으로 그래 이래 바쁘면 이래 내 먹자고 먹지. 아무것도 내 먹어가 뭐 내가 막 입대나면.